아빠 너무 신혼이야.
예쁜데?
네, 너무 예쁜데?
응.
이 아빠 뭐라는 거냐?
오! 뭐?
다 쎄원디 사람만 한 거냐?
<laughs> 오!
아이고.
짜라라란 짜.
<laughs> 미소가 키로가.
한번 누워, 누워보세요, 아버지.
아빠 한번 누워봐. 우, 좋겠다.
사계절 쓸 수 있는 이불 같네요.
야, 네 아빠 지금 이게 지금
으, 좋겠다, 이승호. 아, 누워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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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봐.
시원빵 시원빵.
아이, 누워봐. 아, 누워봐.
부끄러워서 네 아빠 지금.
어? 좋지? 이거 사계절 이불이래. 엄마 누워봐. 어때? 이거 라텍스 비계 지금 두 개 놨거든, 아빠.
좋다, 야.
비계 이거 해도 되고, 이것도 있어. 이거, 이거 봐봐. 이거 비계 두 개 있어.
아, 편하네, 자기야.
비계 두 개야. 일부러 침대 너무 폭신한 거 안 했거든.
잘했어. 엄마 비계 이런 게 좋아.
그러니까 비계 두 개 써, 두 개.
응.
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.
어, 백만 줬냐?
어?
백만 원?
백만 원? 더 줬지?
시원하고 나 더우면은
어휴, 미쳤어, 미쳤어.
이쁘지?
야, 이쁘긴 한데 돈 비, 비싸잖아.
뭐 안 좁잖아. 안 좁아.
이게, 이게 겨울에도 쓰고 여름에도 쓸 수 있는 이불이라요. 사계절 이불이야.
음.
야, 시원, 까칠까칠하네. 시원하겠어.
음, 음, 음.
네. 이거 이게
어우, 끝내주는데.
호텔 맞네.
야, 너무, 너무 호황단지
호텔이네.
이게 이거 한번 누워볼까?
앉아있는 거 아니냐?
누워봐.
누워봐.
여기서 침대다.
찍어! 영렬이 찍어줘.
어때 자기야?
되게 어 되게
어, 좋아? 오.
영화차 오늘.
어, 어.
되게 뭐지? 차려 이불 같아.
아, 그래?
되게 가벼워 이불이.
어.
야, 오늘 밤 하나 만들어라, 니들이.
뭐래?
<laughs> 야, 우리는 능력이
어, 뭐.
저거 하면서
안 되고.
어.
가벼우면서 이제 따시지.
그러니까.
그렇지, 비싼 거야.
어. 어, 이불도 시원하니까 틀리네.
응.
어, 땀이 이쁜데.
끝내준다, 야.
그 꺾고 밑으로 넣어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다 쓸 수.
뭐요? 뭐요? 원래 그렇게 놓는 거야?
그러니까 나 살살 놀아도 착착착.
차차차차차차.
오.
저기 놔야 되나? 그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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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
뭐?
이 이걸 두지 말고 그냥 그, 그 대장농이 날 것
대접. 그래, 대접.
그래?
같은데요?
그럼 대접으로 바꾸자.
그래.
팀이.
네, 그걸로 예.
어, 윤기 나는 거 보소.
쓰실 거예요.
뭐라고 할 거야?
아우, 고마워. 뭐?
할아버지 할머니 다
건강.
네, 건강하세요.
건강하시고.
응, 고맙다, 야. 진짜 고맙다, 야. Thank you. 채연아, 우리 건강하자.
아유.
건강이 최고야. 공부는 두 번째.
어어어어어.
아우, 맛있다.
춘장, 춘장도 그하고 맛이 좀 색다르고. 여기는 이제 한 스푼만.